I found a love for me. Well, darling, just dive right in and we'll follow my lead. Well, I found a girl, beautiful and sweet. Well, I never knew you were the someone waiting for me. Kids, when we fell in love, not knowing what it was, I will not give you up this time. Oh, darling, just kiss me slow, your heart is over. 소연아 결혼 축하해 우리 사랑하는 소연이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결혼해서도 행복해 잘 살길 바랄게 아빠가 엄마도 축하하고 사랑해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. 소연이 언니, 결혼 정말 축하드리고 저희 오빠랑 오래오래 예쁘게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오빠가 말안 들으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<laughs> 아웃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아들아, 우리 며느리, 정말 축하하고, 정말 건강하게, 이번에 허니몬 베이비 꼭 만들어서 와. 어, 축하한다, 사랑해. 어, 아빠인데, 결혼은 시작이다. 끝까지 완주하길 바란다. 항상 사랑하고, 행복해. I love you. 사랑해. <laughs> 소연아 7년을 만나면서 뭐 여러 가지 일도 많았지만 지금 온 시간보다 앞으로 살 시간이 기니까 뭐 힘든 일도 진짜 많을 텐데 한번 잘 이겨내보자. 사랑해. <laughs> 안녕하세요 신부 아버지 임경철입니다. 성원 선언문을 낭독하기 전에 씩씩하고 멋진 아들로 보내주신 사돈 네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수현이 엄마 정경순 여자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. 그럼 성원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. 신랑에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. 평생토록 지금 한 약속을 잘 지키며 신부를 한결같이 사랑하겠습니까? 예, 네, 사랑하겠습니다! 네. 다음으로 신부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앞으로 긴 일생 동안 지금 마음 변치 않고 신랑을 사랑하며 살겠습니까? <laughs> 이로써 신랑 이신군과 신부 임소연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저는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9월 6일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이신군의 아버지 이석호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바쁜 시간을 내어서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, 친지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양가를 대신하여 인사드립니다. 또한 사도로르께서는 자식들 통해서두 집안의 소중한 인연에 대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이 앞에 서 있는 신부와 신랑을 위해 내빈 여러분께서 인생의 선배로서 앞으로 많은 지도와 편달을 부탁드립니다. 참석해 주신 내빈 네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잘 살아. 잘 살아. 잘 살아. 감사합니다.